할렐루야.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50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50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은 빈틈없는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내내 우리 김호중 씨 음주운전 뺑소니로 인하여 또 거짓말까지 하고 또 지금은 이제 구속 수감된 김호중 씨 사건으로 떠들썩했습니다. 그 김호중 씨를 보면서 요즘 트롯 가수들의 인기가 굉장히 엄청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느 정도냐 하면 음주 사고를 낸 김호중 씨 같은 경우 사고를 낸 이후에 콘서트 티켓들이 대량 취소되자 이 김호중 씨의 팬들이 그 티켓까지, 취소된 티켓을 사는 기현상까지 보일 정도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 김호중 씨의 음주운전 범죄, 또 이것을 덮으려고 했던, 속이려고 했던 그 범죄의 혐의까지도 다 부정하며 오히려 김호중 씨를 옹호하는 팬들을 보며 많은 사람들의 눈살이 찌푸려졌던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김호중 씨가 마치 그 팬들에게는 신과 같은 존재이구나, 그래서 많은 팬들이 그를 바라보며 찬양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나아가선 훨씬 더 인기 많은 임영웅 씨도 있지만 임영웅 씨는 사실 감히 건들면 안 될 정도의 신과 같은 존재이기도 하죠. 오늘 본문의 저자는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강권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며 더 나아가 우상 숭배임을 잊지 않아야 하는 것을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고 생각해 보아야 할 본문입니다. 본문의 저자는 찬양을 강조하는 첫 구절에 어떤 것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찬양을 하는 장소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디라고 말합니까? 성소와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하라 라고 말합니다. 성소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하나님께서 계시는 공간입니다. 예. 그 공간은 예배당과 같이 장소를 뜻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나아가서 어디서 찬양하라고 합니까? 권능의 궁창이라고 하죠. 그것은 하늘 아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곧 예배당과 궁창 하늘 아래에서 우리는 찬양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것을 더 자세히 이야기하자면 곧 예배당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당 밖에서 세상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라. 곧 모든 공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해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어디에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계십니까? 교회에서만입니까? 아니면 내 차 안에서만입니까? 아니면 나의 이어폰 안에서만입니까? 우리는 어디나 상관없이 모든 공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함을 기억하시길 소원합니다. 또 본문의 저자는 무엇을 찬양하는지 설명하고 있지요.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과 위대하심을 찬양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인기와 사람의 모습과 사람에 대한 것의 찬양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찬양만 하는 우리가 되어야 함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약한 피조물인 사람의 행동과 그들의 능력은 찬양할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만, 하나님의 위대함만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 우리가 찬양을 불러야 할 우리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또 세 번째로 본문의 저자는 이렇게 찬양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죠? 모든 악기를 사용하여 찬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악기를 지금 우리 이윤기 수사님께서 드럼을 배우면서 열심히 금요기도에 반주를 해주시는데요. 쉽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렵다고 말씀하시죠. 이 악기를 연주하는 것은요, 그만큼 노력이 필요하고 헌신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합니다. 이것처럼 이 본문의 저자가 굉장히 당시에 존재했던 수많은 거의 대부분의 악기를 예로 들며 이것들을 가지고 찬양하라라고 말한 이유는 우리가 애써서 찬양하라, 준비해서 찬양하라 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저 유행가 부르듯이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께 찬양할 때는 우리가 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하여 헌신하는 마음으로 찬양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자는 드디어 이 찬양을 해야 할 사람이 누군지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호흡이 있는 모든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죠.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께 생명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의 권능 아래 살아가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러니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예배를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디서나 언제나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께 열심을 다해 최선을 다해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삶을 살 것을 본문의 저자는 우리에게 강력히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입술 가운데 찬양이 나오고 계십니까? 나의 감정을 울리는 찬양을 부르는 것에, 듣는 것에 급급하시진 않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을 어느 곳에서나 어느 순간에나 최선을 다해 나의 열심을 다해 드려야 하는 존재임을 잊지 마시고, 우리의 모든 삶이 모든 공간이, 모든 상황이, 우리의 모든 힘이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쓰임 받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처럼 우리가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주를 찬양하는 삶을 게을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 아버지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찬양을 부르는 자들로, 예배자들로 세워주시고 또한 우리가 드리는 찬양과 예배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끝까지 온전한 예배 잘 드리시길 바랍니다.